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요즘에 부지런히 시간이 나는 대로 분갈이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아마 이제 좀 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들은 분갈이도 하고, 이제 아직 저는 이제 풀분해서 분갈이를 못 해준 다육이들도 좀 있지만, 어, 이제 뭐 화분 안에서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좀 오랫동안 자란 아이들은 또 봄에 분갈이 해주면 좋거든요. 그래야 더 건강하게 또 잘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다육식물은 하엽이 지면서 성장을 하잖아요. 하엽이 떨어지면 그 하엽 부분을 먹여 살렸던 그 뿌리 부분이, 어, 같이 고사가 됩니다. 그, 네, 화분 안에서. 그래서 이런 뿌리들이 너무 오랫동안 가득 차면 이제 그게 물에 닿고 물에 닿으면서 이제 통풍이 잘 안 되거나 습기가 너무 오래 머물러 있을 때 그런 뿌리로 인한 곰팡이 균이랄지 그런 뿌리로 인한 깍지벌레가 생기는 경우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, 어, 적어도 이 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해주시면, 음, 건강상 또 다육이의 수명을 또 좀 길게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. 어, 다육이가 오래 사는 그런 식물은 아닙니다. 왜냐면 이제 뿌리가 필요 없는 뿌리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식물이기 때문에 다육이의 그 생명을 연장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분갈이에요. 그래서 자꾸 새로운 뿌리를 내주는 것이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 새로운 잎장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기도 하고 얼굴을 좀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제, 어, 조금 묵어진, 예, 화분 안에서 묵어진 다육이들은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음. 대신에 이제 다육이들이 이제 화분 안에서 뿌리가 가득 차면 이제 성장을 이제 하기가 좀 비좁은 상태이잖아요. 그래서 물도 잘 들고, 어, 얼굴이 좀 예뻐지는 그런 시기가, 어, 조금 분갈이를 한 지 오래된 다육이들, 그런 다육이들일수록 예쁘기는 하는데 건강상에는, 어, 분갈이를 자주 해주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분갈이 하고 나서는 기존의 좀 색감들이 좀 빠질 수도 있어요. 새 뿌리가 나오면서 성장하는데 굉장히 이제, 어, 중점을 두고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좀 보일 수가 있다는 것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 레드 환타지아예요. 레드 환타지아 제가 지난 가을에 이제 구매를 했었던, 예, 아이인데요. 요게 이제 상태가 그렇게 좋은 아이는 아니어가지고 제가 저렴하게 데리고 왔었던 다육이인데, 어, 입장이 조금 요런 부분들이 이제 전라도 말로 찌글찌글하다 <laughs> 이렇게, 어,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, 아, 요런 게 조금 좀 다져지면 예쁘게, 어, 분갈이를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했다가 계속, 어, 못 해줬던 아이인데요. 오히려 빨리 분갈이를 하고 새로운 뿌리 내리고 요런 그 잎장들이 빨리 하엽이 지고 나면 훨씬 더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고, 어, 요렇게, 네, 좀 흙을 좀 깔아주고요. 제가 오늘은 조금 넉넉한 화분을 선택을 했어요. 제가, 어, 약간 작년에는 다육이 사이즈에 딱 맞게, 어, 오히려 조금 더 좁게 그런 화분을 쓰기도 했었는데, 확실히 뭐 예뻐질 수는 있겠지만 다육이를 물 주는 것도 쉽지가 않고, 약간 그 다육이 입구 쪽에 잎장이 이렇게 좀 닿으면 조금 물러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다육이가 좀 성장을 잘 하기 위해서도 너무 좁은 화분보다는 조금 넉넉한 화분이 좋기는 합니다. 요 지금 레드 환타지아는요, 굉장히 오랫동안 그 상토 성분에서 뿌리가 굉장히 오래 찌들어 있었어요. 그래서 진짜 뿌리를 정말 많이 다 제거를 해 주었고요. 새 뿌리가 이제 나오면서 또 군생이다 보니까 뿌리 활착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넉넉한 화분에다가 음, 심어주려고 조금 큰 화분을 네, 선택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요 정도로 좀 홈을 내주시고 요렇게 얹어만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배양토 흙을 어 이제 휴가토, 난석, 제올라이트, 뭐 이렇게 펄라이트 같이 조금 가벼운 흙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마사를 얹어줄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 주시는 것도 예, 좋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레드 환타지아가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쁜 품종이어서, 그리고 지금 꽃봉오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빨리 분갈이를 해주고 봄이 되면서, 에, 서둘러서 이렇게 좀 잘 안착을 시켜주면 꽃도, 어, 예쁘게 볼 수 있지 않을까. 예전에는 제가 다육이를 좀 키우면서 꽃대가 올라오면 웬만한 꽃대들을 다 잘라주는 편이었는데, 이상하게 꽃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. 다육이가 뭐 꽃만큼이나 너무 예쁘지만 또 그 다육식물이 꽃이 진짜 예쁘게 피잖아요. 예전에는 다 잘라줬어요. 예, 날파리가 많이 날아오기도 하고 꽃대가 조금 잘못 관리가 되면 이제 깍지벌레 진짜 원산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제 깍지벌레가 많이 생긴 화분에 꽃이 피면 진짜 그 기하급수적으로 생긴다고나 할까요? 굉장히 여리고 또 향기도 좋다 보니까 네, 이렇게 좀 꽃이 피는 게 관리 잘 못하면 다육이들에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어가지고, 그런데 꽃이 너무 좋아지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올해는 다육이들마다 꽃이 피면 꽃을 좀 많이 보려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봄이 되면서 꽃대가 올라오는 다육이들 보니까 너무 반갑네요. 더군다나 이렇게 레드 환타지아처럼 꽃대가 길게 올라와서 꽃이 위에서 피는 게 아니라 이렇게, 어, 다육이 얼굴 가까이에서 꽃이 피는 다육이들은 너무 좋지요. 네. 자, 요렇게 해서 네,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. <laughs> 잘 자리 잡고, 에, 예쁘게 건강하게 빨개졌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봄에 물들이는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여름 잘 보내고 가을 되면 정말 예쁘게 물들어 있는 레드환타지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잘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도 정리하면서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